집에 가고 싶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집에 가고 싶어요. 가스, 가스, 가스. 저희는 지금 도착해가지고 주차하고 지금 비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날씨가 <laughs> 또 비가 와요. 왜 내가 마라톤을 하려고 할 때는 비가 이렇게 오는지 모르겠다. 날씨가 비가 조금 와서 습하고 좀 쌀쌀해요. 근데 여기 진짜 대박인 건 여기도 이름이 뉴포트예요. 나는 뉴포트 마라톤에서 벗어날 수가 없나 봐. 그러니까 Hi, good morning.
Half marathon?
Yeah.
All right.
Thank you so much.
Have a great race.
You too. Yeah.
5K 뛰는 사람이 많네.
그래서 그런가 봐. 오케이. 비가 아직도 많이 오네요. 화장실 갔다가 몸 좀 풀고 있겠습니다. 어우, 너무 추워. 또 추워. 이렇게. 오늘 예상 목표 시간 지난번에 2시간 17분 했으니까 2시간 15분 끊어가지고 10분 20초 페이스로 달리면 된다고 하거든요. 우후! Let's go, let's go. Okay, bye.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잘 못 가니까 천천히. 비가 와서 바닥이 미끄러우니까 넘어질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종소리만 나고 응원 아무도 말을 안 하고 서 있기만 하네.
아니, 다른 사람들 응원을 벌써 25분 동안 했잖아.
<laughs> 우리는 왜 응원 안 해줘?
<laughs> 지친 거지.
건너서 돌아오는 그런 코스. 한 6마일, 아니야, 그러니까 5K, 뭐냐, 5마일 지나야 사람 좀 없어질 것 같긴 한데. 여긴 터널에서 소리를 안 질러요.
Mile 1, 10.
아, 10이야 너 지금?
어. 아, 비가 <laughs> 와가지고. <laughs> 저기가 아까 starting line에 또 이렇게 온 거고 다시 이렇게 가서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어디 있어? 없네. 없어, 없어, 없어. 제 남편은 들어갔나 봐요. 2 miles? 10. 계속 10으로 뛰고 있어. 괜찮아요. Mile 2. 살짝 오차가 있긴 있다. 집 같은 데를 들어가. 동네 주민들이 나오면은 놀라는 그런 집. 네, 내가 좋아하는 브라운스톤이잖아. 진짜 이게 마라톤의 묘미라고. 이게 매력이 그거야. 나 뛰라고 길을 비워줘. 돈은 냈지만 그래도. 두 번째 급수에 저는 패스하겠습니다. 네, 어머 어머. 뭐래?
우리는 오른쪽.
하프는 오른쪽.
그만둬도 돼요 지금? <laughs>
<laughs> 집에 갈까? 비도 오고 힘든데 지금 옷을 제 생각에 갈아입을 옷이랑 수건이 필요했어. 비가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라가지고 이미 다리에, 아니 신발에 물 다 차가지고 지금 첨벙첨벙. 3 miles 9:43.
어. Alright, slow down.
아직 3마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조금만 천천히. <laughs> 어디 있어 카메라? 불. 아. <laughs> 잘 찍어주셨겠지? 제 시계랑 살짝 거리 차이가 있어. 여기에 3마일이야.
Mile 3. 10 miles to go.
<laughs> 10 miles to go. 아, 집에 가고 싶다. 집에 가가지고 약간 에어컨 살짝 틀어가지고 습기 싹 없앤 다음에 어? TV 보면서 말이야.
나와.
그 흑과 백 요리사들 그거 보면서 먹고 놀고 싶다.
아니, 저런 걸 들으면 빨리 뛰게 된단 말이야. 정말 천천히 뛰어. 지금 빨라요. 엄청 빨라요. 또 5K가 아까 빠져가지고 거리에 훨씬 사람이 줄었어요. Hi! 예! 귀여워라. 비 오는데 저렇게 응원해주고.
비가 더 오는데?
감사합니다, 어린이들. 근데 문제가 비가 너무 많이 와요. 그칠 생각을 안 하네. 비가 와도 사람들이 우비 입고 나와서 막 비 맞으면서 해주네. 4 miles 97 947. Star! Star! 뿅! <laughs> 근데 저 스타는 저 마리오 스타가 아니지 않아?
맞아, 마리오 스타도 있어.
아, 그런가? 아, 버섯 아니 뭐였지? 아, 마리오 뭐의 스타였지?
스타 먹고도 그 invincible 해가지고 뜬뜬뜬 막 반짝반짝하면서 딴딴딴딴딴딴.
<laughs> 노래까지 불러주네. 물 한번 먹을게요. 5 miles 10 10 10으로 계속 뛰고 있는데 이 정도로 가면은 2시간 15분보다 빨리 들어갈 것 같은데. 여기서 마일 5 도는 포인트가 있대요. 저 앞에. 돕니다, 돕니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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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주. 지금 저희가 2시간이랑 2시간 15분 사이에 있는 것 같아요. Water station 또 나왔어요.
에이, 드디어 맨하탄을 보러 갈 수 있어.
그다음에 Liberty State Park.
저희가 이제 State Park로 들어갑니다. Liberty State Park. 오!
여기서 나왔는데?
맨하탄 봐. 진짜 예쁘다. 저 숲 사이로. 숲이 아니라 나무. 6마일 될 거야. 9:56.
Go Pro is out. She's looking strong. Way to go.
First jump. Nice. View 진짜 예쁘죠? Mile 7, 9:54. 아, 물 한번 먹었으면 좋겠는데 딱 나왔어, 물이.
Wild water. Fuck.
여기가 park가 생각보다 크구나. 깊숙이 들어가네. 되게. 와, 진짜 대박이다. 저 다리를 건너올 때 그니까.
프리덤 타워. 딱 저 구름에 딱
와. 마일 8. 야이. 자유의 여신상 진짜 가깝게 보여요. Wow.
하나 찍어야 되지 않겠어?
대박이다. 아, 아. 뭐야? 뒷모습 너무 작게 보이지?
Electrolytes here. Water straight ahead.
Thank you.
Welcome.
줄지어 갑니다. 줄지어. 이렇게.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하네 뚠뚠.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Mile 9, 10:04. 아이씨, 그래도 30분 넘게 더 뛰어야 되잖아. 지금 4마일을 더 뛰어야 되는 거잖아.
야.
아, 귀찮아. 집에 가고 싶어요. 집에 보내주세요. 여기서 찍어야 돼. 저 뒤에 진짜 여신상이 있어. <laughs> 저 카메라 찍어준 아저씨인데. 그래서 찍혀야 돼, 빨리. 여신상을 배경으로.
선글라스 벗어야지.
어?
선글라스 벗어야지.
그러니까. 벗어, 벗어, 벗어. 준비를 안 해주지, 아저씨가?
아, 빨리 빨리. 찍어야 돼. 아저씨, come on.
사진 찍혀야 되는데?
Photo! <laughs> I want my photo!
봐라!
Come on.
Worst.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짤 먹어.
Mountain 942. 그러게 좀 먹어야겠다. 너무 배고프다.
아, 먹어.
네. 문제가 큰일 났어요. 배가 또 고파요 지금. 아까 에너지젤 두 번째 먹었는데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빨리 빨리 뛰어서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배가 너무 고파요. 다시 도로로. 아, 이제 2마일, 2마일, 2마일만 가면 돼. 배고파!
Do it!
아. 유!
예, 좀만, 좀만. 좀만 가면 돼. 좀만 가면 돼.
힘이 나죠?
예이. Mushroom park! Mile 12. 1마일, 1 mile to go. Mile 13, 920. 투표해야 돼. Pork roll.
You got it, you got it.
Thank you.
Finish strong, let's go. You got a free banana at the end of
Yay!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Mile 13.
돌아서 이거 해줘야지. <laughs>
야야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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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예. 아! 아! 힘들어. 이야. 아! 힘들었다. 끝났어. 메달을 받습니다.
You did it. You did the thing. No matter what, you beat the person who's sitting on their couch right now. You did that. You got up this morning. You ran 13.1 miles.
Thank you. 아! 우! 어디지? 찾아야 되는데.
얼마 나왔어 너는? 지금 2시간 10분 정도지?
못 봤어.
아니.
Thank you.
Sorry? There you go. 다 먹어? 우리 모든 카메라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다.
좋아요.
약간 조금 모자른 영웅 같아.
<laughs> 인간 브리또, 인간 쓰레기 봉투, 인간 김밥.
인간 김밥.
우리 진짜 국밥 먹으러 가야겠다. 엄지발가락만 까매. 왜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저희는 국밥 먹으러 갑니다. 뉴저지에 되게 맛있는 국밥집이 있대요. 뉴저지가 한식은 뉴욕보다 조금 더 잘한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날씨에 국밥을 호로록 먹고 그 옆에 장인분이 하시는 빵집에 갈 겁니다. 대박 맛있겠다 진짜. 수육입니다, 수육.
Happy marathon.
되게 잘했네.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배고파서 그런 거 아니고 진짜. 이제 순대국밥 타임이에요. 너무 맛있겠죠? 아, 진짜 너무 맛있다. 맛있는데? 국물밖에 안 들어가는데 계속?